안녕하세요. 세상을 보는 눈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특히 그 중에 주택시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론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삼 년 주택시장 전망은 매우 어렵습니다. 거의 빙하기고요. 향후 앞으로 이 년 정도는, 어, 침체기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동안 버틸 여력이 있으시면 버티셔도 되겠지만 이 년 정도 버틸 여력이 없으시다라고 하면은, 어, 늦었지만 매도를 하시는 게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천이십삼 년 주택시장 전망을 하려면은요, 일단은 현재, 음, 의 상황은 하고 약간 더 심각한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시장은요, 투매가 발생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투매가 발생하면은 극심한 급락이 발생하는 거죠. 지금 떨어진 것보다 더 강력한 하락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거래가 부진하고 경매가, 미분양, 할인가 이런 것들이 시장가를 형성이 될 겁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어, 급매로 나와서 팔린 게 그냥 작, 뭐 샘플이 작긴 하지만 시장가라고 할 수 있었지만 그것보다 더 안 좋은 경매가, 미분양, 할인가가 시장가를 형성해서 더욱더 어려운 상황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반등이 될 것이냐? 저는 그것도 안 된다고 봅니다. 거의 불가능하죠. 반등의 시기와 강도는 향후 한국 경제 성장에 따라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먼저 주택거래 시장 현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요. 현재 극심한 거래 침체입니다. 수요가 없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금리가 인상됐고요. 두 번째로는 투자 심리가 악화됐습니다. 지금 집 사면 손해라는 생각이 시장에 퍼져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누가 집을 사겠습니까? 더군다나 이천이십일 년에 청년층의 영끌로 인해, 어, 영끌을 해가지고 집을 샀잖아요. 이 얘기를 뭐겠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미래의 수요까지 전부 다 끌어왔다는 얘기예요. 한동안 미래의 신규 수요가 발생하기 매우 힘듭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거래가 급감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 외에 밑에 나온 곳 대출 부담도 있죠. 금리 올랐죠. 그리고 디에스알 규제까지 적용이 되면서 대출금리 인상 그리고 대출 규제로 인해서 집을 살려고 해도 빚내서 집 살려고 하니 이건 굉장히 부담이 되는 거죠. 주택 구매에 대한 자금이 없는 거예요. 고갈된 거예요. 신규 수요가 멸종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향후 이 년 이내에 신규 수요 발생은 매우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고요? 말씀드렸죠? 미래 수요까지 싹 끌어당겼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그리고 돈 없어요. 살려고 해도 돈이 없거든요. 그래서 신규 수요 발생은 매우 어렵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주택 임대시장은 어떻게 되었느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전세 시장부터 말씀드리면은 금리 인상으로 인한 역전세가 발생하고 있죠. 어, 이게 기존의 전세 시장의 그 전세 자금도 그 여유 자금을 가지고 전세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금리가 낮고 유동성이 풍부하다 보니까 어, 이제 저금리로 전세 대출을 얻어가지고 전세 시장에 들어갔던 거죠, 세입자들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저금리가 고갈됐잖아요. 그 유동성이 말라가고 있으니까 전세 자금 자체도 고갈되고 있는 겁니다. 전세 자금 고갈되고 고갈되게 되니까 어떻죠? 전세 시장이 붕괴, 붕괴가 되는 겁니다. 이게 전세라는 게 굉장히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시장인데 이게 돈을 넣으면은 언젠간 빼야 되거든요. 결국 전세 자금이라는 거는 일종의 부채입니다. 누가 만들어낸 부채다? 세입자가 만들어낸 부채인 거죠. 이 돈이 그냥 공짜 돈이 아닙니다. 결국엔 갚아야 되는 돈이에요. 근데 이 전세 자금의 순환 주기가 굉장히 짧아요. 이 년밖에 안 됩니다. 보통 대출이 오 년, 뭐 십 년, 뭐 이렇게 장기적인 거에 비해서 장, 그 전세는 이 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짧게 순환되는 이 전세 자금 시장의 특성상 전세 자금발 이 부동산 침체가 어마어마한 타격을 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임대시장 또한 월세 시장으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월세 중심의 임대시장이 형성이 되는데 이것조차도 그렇게 상황이 좋은 건 아닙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 침체, 고금리로 인해서 임대시장의 수익성이 악화가 됐습니다. 뭐 십억을 들여서 십억을 들여서 임대를 놨더니 적어도 한 이것 떼고 저것 떼고 하면은 일 년에 일억 정도의 매출이 나와야 어느 정도 장사했다고 할 수 있는데, 근데 금리가 너무 높아버리니까 일단은 그 일억을 맞추기도 힘들죠. 그렇죠? 그냥 십억 있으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뭐 예금에 넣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채권에 넣는다든가 하는 식의 투자가 더 속편하고 안전한 거예요. 이러니까 월세 시장에서도 이게 재미가 없는 거죠. 결과적으로 주택 임대업에 대한 수요가 거의 없어지고 있습니다. 뭐 집을 사서 세를 놓겠다? 이런 수요조차도 말라버린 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주택 임대시장 또한 수요가 거의 고갈됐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주택시장 현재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근데 거기다가 끝판왕 하나 나오죠. 이 끝판왕이 뭐냐면은 고금리, 채권시장 붕괴로 인한 건설사의 자금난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뭐 이미 중소건설사 부도나기 시작을 했고요. 뭐 이름만 들어봐도 알 수 있는, 어, 중견급 이상의 건설사들도 이미 블랙리스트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는요, 분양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요는 없죠? 분양은 많죠? 어떻게 될까요? 미분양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건설사 입장에서는요, 이 미분양이 언젠간 해소될 수 있고 내가 자금 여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미분양도 그냥 끌어안고 있을 수가 있어요. 과거 몇 년간은 그랬거든요, 건설사들이. 근데 지금은 자금난, 돈이 급해요. 근데 이 미분양 난 게 언제 회복될지 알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건설사 입장에서는 할인 분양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 젊은 세대에서는 잘 모를 수도 있는데요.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건 이후에 그 한국에 잠깐 주택시장에 침체기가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미분양 아파트들을 할인 분양을 한 가-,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할인 분양이 저는 굉장히 무서운 트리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까지는 매도자들이 버티기 장세였다고 하면은 이 할인 분양은 결국은 버티기로, 버티기 했던 그 매도자들을 갖다가 한 방에 날려보낼 수 있는 트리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장세가 되냐고요? 투매 장세가 되지 않겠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보유자들은 버티고 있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주택시장을 반등을 기다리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땐 반등 오지 않습니다. 미분양 할인 결국 할 거고요. 건설사들은 투매가 발생을 하겠죠. 과거 몇 년 전에는 고분양이 기존 주택가격을 상승시키고 다시 이 상승된 이 주택가격이 분양가를 상승시키고 이게 돌고 돌아서 이게 주택가격을 계속 상승시켰던 현상이 있었는데요. 아마 내년부터는 그거에 반대 현상이 발생을 할 겁니다. 할인 분양이요. 기존 주택가격의 가격을 하락시키고요. 기존 주택가격의 하락, 하격, 아, 가격 하락이 할인 분양을 더 부추기는 악순환이 발생을 할 겁니다. 특히 이러한 현상은 신규 공급이 많은 지역에서 위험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거품이 많이 끼었던, 예, 수도권 지역, 그리고 인천, 이, 수도권 인천이 아마 가장 대표적이 될 겁니다. 뭐 강남은 괜찮지 않을까요? 아니, 강남도 붕괴하고 있어요, 이미. 뭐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조금 예민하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미 강남 아파트 가격들 하락하고 있고요. 뭐 둔촌 주공 아파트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내년에 분양이 아마 성공적이지는 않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결국에는 뭐 강남, 뭐 겨-, 외곽 이런 거 따질 거 없이 전부 다 하락할 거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특히 제가 봤을 때 아마 수도권 외곽부터 시작을 해서 투매 장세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정부의 정책은 어떻게 될까요? 아마 당연히 이미 하고 있지만 규제를 완화할 겁니다. 다주택자 규제 완화 및 세제 지원하고요. 뭐 수익성이 없어, 어, 세제 지원할 겁니다. 이미 하고 있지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요, 이 다주택자들은 오히려 이 부동산 선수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수익성이 없어 보이면 시장 참여 안 해요.
그래서 현재 부동산 다주택자들의 규제를 완화를 하고 있는 이 정부의 정책은 별로 제가 봤을 땐 실익이 없을 거다. 왜? 수익성이 없는데 왜 참여하겠습니까? 그들, 그들은 선수예요. 그들은 절대 회복하기 전까지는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소수의 임대사업자보다는 다수의 서민들을 보호하는 게 낫지 않겠냐. 즉 일 주택 실수요자, 실수요자가 제가 봤을 땐 부동산 시장의 안전판이 될 겁니다. 때문에 일 주택 실수요자를 갖다가 살려주는 정책이 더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세입자 보호 강화하고요. 일 주택 대출 부담 완화하는 정책을 펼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향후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는 오히려 더 안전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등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반등 가능성은 전적으로 경기 회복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 경기 침체 때 한계기업 퇴출되고 신산업이 발전을 하면서 한국의, 한국의 산업 구조가 환골탈태를 해서 다시 한번 강해진다고 하면은 경기 회복에 따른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어, 정부가 한계기업 퇴출에, 어, 미온적이고, 어, 결과적으로 좀비 기업이 양산되면서 한국의 어떤 성장 가능성이 낮아지게 되면은, 어, 일본식 장기 침체 또한 가능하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결론 말씀드리면요. 현 시장 상황은 버티기 상황이고요. 내년에는 아무래도 투매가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금난에 시달리는 건설사의 미분양 아파트 할인이 투매를 촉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주택시장의 반등은 경기 회복에 의존하기 때문에 어, 섣부른 매수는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잠깐 관망하시라는 거죠. 잠깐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아예 그냥 관망하시고요. 제가 봤을 땐 최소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정도, 이십사 년부터 관심을 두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어, 다음번에는 좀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게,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